Run.
어디가?
방에 들어갔어?
일로 와, 들어가 자.
오빠 들어갔어?
아, 좋아. 들어가. 핸드백 필요 없어. 병원 가는데 뭐.
내 지갑도 없어.
필요 없어. 아빠가 지갑이 어딨어. 엄마 이쪽에 타.
여기야?
앞에 타.
이거 어쩌고 끄는 거야? 나는 하니까 안 되니 니는 하니 금방 되는데. 차가 이상이나 보다.
응, 열어줘. 아니, 왜 거길 열어? 그걸 열어야지.
그래요.
회장님이요?
회장님이야.
아빠 잡아줘.
회장님이랑 잡아드려.
가. 가서 앉아.
Can you tell her to do straight arm?
팔 쭉 펴요.
Huh?
팔 쭉 피라고.
Straight.
팔을 쭉 피라고.
Fist.
주먹.
Straight. Straight.
가, 앞으로. 쭉 가. 엄마 앞에 타.
Todo está bien?
Sí.
No cambio.
¿No lo cambiaron? Sí, lo cambiaron. ¿Qué le hicieron? ¡Ey! ¿Qué le hicieron? ¿Lo cambiaron? ¿Nuevo?
냄새 맡아봐.
응, 응, 괜찮아.
냄새나? 무슨 냄새나?
응. 톡 쏘는 냄새도 있고 그냥 스무스한 냄새도 있고.
톡 쏘는 냄새랑
톡, 톡 쏘는 화장품에서 나는 톡 쏘는 냄새.
은은하지 않아? 상, 상쾌해?
은은하죠? 응, 응, 상쾌해.
상쾌해? 솔향 같은 거는?
어?
솔향 뭔지 알아? 솔향?
몰라, 소향 몰라.
솔.
솔, 아, 솔향.
응,
응, 어, 저 소나무 향.
응.
응, 응, 좀 그런 것 같기도 해.
그런 것 같기도 해.
응, 응, 상쾌해.
상쾌해? 상쾌해?
엄마 방에 갖다 놓을 거야. 냄새 안 나게.
엄마 방에 갖다 놓는다고?
음,
비싼 걸 만들어 엄마 방에 갖다 놔?
음. 이 회사에서 보내준 거야.
회사에서 보내준 거야?
음, 이거 만든 회사에서.
어,
위프래, 위프.
난 네가 만든 줄 알았.
내가 이런 걸 어떻게 만들어?
난 그 대단하다 그랬지.
탈취제야.
응?
탈취제라고.
판치?
탈취제.
아, 탈취제? 응.
탈취제 무슨 말인지 알아?
탈취제 뭐 뚫어낸다는 소리잖아.
냄새를 빨아들인다는 거.
어, 빨아들이는 거야, 난 탈취제.
냄새를, 냄, 냄새를 쫓아낸다고.
아, 그렇지. 냄새를 쫓아내 탈취제.
음.
응.
아빠 이거 냄새 좀 맡아봐. 무슨 냄새 나는지.
잘 모르겠어.
아빠는 모르겠어? 아무 냄새도 안 나?
모르겠어.
아무 냄새도 안 나?
냄새 나는데 무슨 냄새인지
무슨, <laughs> 좋은 냄새야, 나쁜 냄새야?
좋은 냄새야.
좋은 냄새야? 이거 아빠 방에 놓을 거야. 꺼내지 마요.
어.
여기다. 이게 십육 불이야?
응.
일 킬로그램구나, 일 킬로그램. 아니, 고기 구울 때도 옆에 놓으면 좋더라고.
아, 아니,
집에서도 이거 구울 때 옆에다 놓고 굽거든.
응. 어, 그래?
응.
비계, 비계 쪽이 되게 특이하네, 맛이.
응.
근데 그거는 꼭 차에다 놔, 놔야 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차에 놔도 되고, 옷장.
아. 아니, 근데 그거 그냥 화장실에다 놔도 이게 조그마니까 조그만 걸 사가지고 화장실에 놓고 계속 이렇게 replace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
이거, 음, 그래도 되지. 음, 이거 옷장에 하나 놓자.
옷장에?
음,
아니야, 내 화장실에 놓을래.
이거 하나 더 있잖아. 이거 까만색. 저번에 무- 차에 놓은 거는 다른 색깔이었나?
에이, 참. 이게 냄새가 아주 좋더라고. 그 진짜로 그게 냄새가 확 빠져.
음,
깜짝 놀랐어. 효과가 좋아가지고.
옷장 놓게 아무 데나 놓게.
그럼 어디 놓으려고?
응? 이건 저 다른 화장실에 놔.
음,
아니면은 이게 항상 오픈할 필요 없이
음. 쓸 때만 오픈하라며.
쓸 때만 오픈해도 돼요. 냄새 한번 맡아봐.
아니, 냄새 완전 좋아. 응?
음,
아니, 이게 냄새를 확 해주니까 아주 좋더라고.
음.
이런 건 처음 본 것 같아. 효과가 이렇게 좋은 거는.
이거 선물팩도 나왔다고 그러더라고.
아, 진짜?
한국 가면 좀 사.
사오라고? 어디서 파는데?
온라인에서 팔잖아.
아, 온라인으로 사야 돼?
왜, 왜, 음, 뭐래서.
이거 아주 좋아.
음,
이거 미국에 수출해도 아주 잘 되겠어. 이거. 이 효과가 이렇게 있는 게 많이 없거든.
집에도 방향제 안 쓰니까 좋더라, 이제. 음.
그렇지. 그거 맨날 그냥 칙칙 나오는 거 그거 하고 배럴에 갈고. 그 방향제도 되게 비싸.
냄새도 안 좋거든.
그 금방 없어지잖아, 그리고.
음.
이것처럼 이렇게 냄새를 흡수하는 게 아니라서.
음. 음식할 때도 옆에 놓으면 좋다니까, 고기 구울 때.
음. 고기 구울 때 놓으니까 삼겹살 구울 때 이거 놓으니까 삼겹살 냄새 싹 빠지더라.
어저께 냄새 안 났지? 냄새 안 나죠?
음.
나 계산 못하겠다.
먹어봐.
이걸 먹으라고?
먹어봐, 먹을 수 있나?
네가 다 먹었다고?
아니, 엄마 먹을 수 있나 먹어보라고.
응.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응. 맛있네. 간이 딱 맞아.
다 먹어. 아빠 못 먹어.
아빠 못 먹어?
아빠 이빨이 없어서 못 먹어.
아빠 이빨이 없어?
응.
잡술 건데.
씹질 못한다니까 이빨이 없는데? 내가 먹을 거야? <clears throat> 내가 다 먹을 거라고.
그래서 다 먹어.
나 먹으려고 한 거야.
응.
응, 엄마가 이빨이 없어 못 먹어. 앞니를 조금씩 먹어.
그것만 다 먹어.
요거만 먹으면 돼.
무슨 고기인지 알아?
무슨 고기 몰라.
삼겹살이야.
삼겹살이야? 돼지고기란 말이야?
음,
근데 이렇게 맛있어?
돼지고기 원래 맛있잖아.
맛있는데 이렇게 맛있지는 않아. 이 집 살니?
아니?
월세야?
음,
이 돈을 어떻게 내니?
내 월급으로.
네 월급이 그렇게 많아? 월요일날 나가고 토요일까지 나가니?
음,
네 여자는 없니?
엄마가 다 쫓아내서 안 돼.
네가 엄마보다 센데 왜 그러니?
근데 엄마가 여자들, 여자애들한테 세게 하잖아. 엄마가 얼마나 센데.
어머, 별일이다. 내보고 세다는 사람은 니밖에 없다.
엄마가 뭐, 내 여자친구들한테만 세? 내 친구들한테도 세지? 친구들도 없어, 나.
네가 엄마 한국에 살았는데 무슨 그런 소리 하니?
여기 와서 다 먹어.
이빨이 아파 못 먹어.
엄마, 엄마도 못 먹는데 아빠가 어떻게 먹어, 이걸.
아빠는 왜? 아빠는 괜찮아.
아빠 이빨 엄마보다 더 없어.
이런 거 다 네가 만들었니?
응.
이것도 네가 만들었어?
아니?
어, 이거는 사가 온 것 같아.
고구마 내가 구웠잖아.
그거 잘하는 거지. 에? 엄마가 여기서 안 사는데 왜 여자가 없니? 엄마가 여기서 안 살았잖아.
여기서 계속 살았어.
계속 살았다고?
응.
이거 오늘 먹어 치워야 된다.
안 먹어치워도 돼.
안 먹어 치워도 돼?
응.
안 상해?
안 상해.
네가 만든 거니?
사온 거야. 왜 그렇게 뭐든 다 싹 없애려고만 그래? 좀 남겨놓으면 안 돼? 내일을 위해서? 안 상해.
안 상해? 나는 이거 상하는 줄 아는데. 한 살 놔두면 상할걸?
내 냉장고 왜 잠가놨는지 알아? 엄마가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가지고 그래. 전부 다 뜯어. 냉장고에 안 있는 걸 전부 다 뜯어.
그래서 냉장고 다 잠가놓는 거 아니야. 다 먹지도 못하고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버리게 만들잖아.